중종은 처자네인 시씨와 신하들의 독촉에 의해 즉위 일주일 만에 강제 이혼을 당했습니다. 인종은 역대 왕 중 가장 짧은 팔 개월하고 사 일이라는 즉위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종은 태도부터 이어온 마지막 적통 출신이며 최초 패드립 욕설을 당했습니다. 선조는 최초의 방계이며 실록에 마치 기관총과 같은 무기를 만들어 류성룡에게 시험해보라고 줬지만 이후 기록이 없습니다. 광해군은 대동법을 실시하려는데 신하가 반대했다고 알려졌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인조는 우리나라 역사 최초로 이괄의 난, 정묘호란, 병자호란 세 번의 파천이 존재합니다. 효종은 유일하게 의료사고로 죽었으며 오른쪽 귀 앞 외경동맥 주변에 생긴 종기를 치료하다가 혈관 손상으로 인한 과다출혈로 추정합니다. 현종은 역대 국왕 중 유일하게 조선이 아닌 외국인 청나라에서 태어난 왕입니다. 숙종은 누굴 닮았나 성격이 매우 불같았다고 합니다. 경종은 자식을 두지 못해 불임설에 시달렸습니다. 야사의 기록엔 희빈장씨가 그걸 당겨서 그렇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청실록에도 기록됐다는 설도 존재하지만 기운이 허약하다는 기록이지 불구라는 기록은 없습니다.